안녕하세요. 만수네TV입니다. 대규모 트롯 대축제 드림콘서트 트롯 2차 라인업이 공개되었습니다. 1차 라인업만큼이나 공연의 퀄리티를 높여줄 라인업으로 2차 라인업이 꾸려졌는데요. 대부분 충분히 예상되었던 출연자들입니다. 현재 1, 2차 라인업이 발표되었고 앞으로 3차 발표가 남아있는 만큼 국내 울트라급 스타 가수들이 모두 라인업에 포함되었다고 생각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먼저 1차 라인업을 간략히 짚어보면 최백호, 진성, 정동원, 영탁, 김호중, 김희재, 박서진, 양지은, 송가인, 한혜진 등 모두 10명이 확정 발표된 바 있습니다. 새로 공개된 2차 라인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김용임, 금잔디, 홍자, 전유진, 강혜연, 정다경, 김민혜, 양지원, 조명섭, 박군, 나태주, 황민우, 황민호 등 13명입니다. 이로써 지금까지 1, 2차 라인업에 포함된 출연자는 모두 24명으로 늘어났습니다. 1, 2차 라인업을 보노라니 트롯계의 과거, 현재, 미래가 한눈에 들어오는 듯한데요. 선, 후배 가수들이 총 출동하는 드림콘서트 트롯의 축제를 통해 세대 통합을 이루는 화합의 장이 될 트롯 연합 콘서트 부산 공연이 정말 기대됩니다. 작년에는 총 30여 명의 선, 후배 가수들이 참가하여 감동적인 대화합의 무대를 선사했듯이 올해 역시 트롯 팬들과 함께 어우러져 뜻깊고 의미 있는 축제의 시간으로 모두에게 선물 같은 시간이 되어 줄 것 같습니다. 조만간 3차 라인업도 공개가 될 텐데요. 3차 역시 1, 2차에 버금가는 스타 가수들의 출격이 예상됩니다. 스타플래닛은 8일부터 17일까지 무료 티켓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벤트에 당첨된 회원에 한하여 1인 최대 2매까지 티켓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티켓은 앱을 통해 무료로 신청 가능합니다. 지난해 1회 드림콘서트 트롯은 티켓 오픈 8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던 것처럼 올해 역시 티켓 경쟁이 예상됩니다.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5월 8일부터 스타플래닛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림콘서트 트롯은 2022년 5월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처음 선보인 국내 최초의 초대형 트롯 연합 콘서트로 올해는 드림콘서트 최초 부산에서 개최합니다. 1, 2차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 출연 가수 모두 축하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